네, 안녕하세요. 또다입니다. 또로롱. 네, 이번 판은 감전다이애나 하려고 하는데요. 야, 팔 라인 다 빡빡하게 가져오자. 아, 씨. 각 좀 재고픈데. 포션 빠졌고. 아래쪽 먼저 치려고 하네.
퍼스트 블러드.
아쉽다. 이거 전멸 써야 되나? 아깝다는데 아쉽다. 또로로롱? 아, 이거 아쉽다.
이를 것이다.
쳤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아마 탑인 것 같은데?
끌어내려라.
아하, 아씨, 3레벨에 그 실수만 안 했어도. 3레벨 실수가 너무 컸어. 그때 쟤들 잘랐으면 내가 좀 더, 제가 바뀌었는데, 내가 잘랐으면. 아, 저거.
적이
아, 카이사 너무 아쉽다. 아, 그래도 쟤도 한번 자른 건 진짜 좋다. 또로로롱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없다. 야, 쟤도 안 왔어! 어! 제드야! 제드가 안 왔어! 존나 고마워! 용타임 제작 그러려고 뽑았습니다. 초시계. 딱 한 번의 기회. 딱 이 한 번으로 만들어보자. 흉궁 몇 초야 다들. 쿵쿨. 쿵쿨 확인해. 쿵쿨 확인해. 제드, 잠시만. 걸렸다 이거.
밤이 오면 달이 떠오르지.
와든가 본데 이거? 샤. 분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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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노. 가? 갈까 말까? 엄청 고민되네.
내 뜻을 이루.
갈란다.
일단은 그렇고 여기서 미안하다. 나이스! 나이스! 이번 거 잘했다, 잘했다. 야, 똥 다 치웠다. 야야야, 쟤도 똥 다 치웠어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게 감정의 묘미지. 안 죽을 것 같지 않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 죽는다니까, 감전 들면.
저들은 도통 듣지를 않아.
딜이 은근 잘 박혀, 확실히 감전이. 근데 이거 한 번 더 가? 친구야? 그렇지, 이게 감전이지. 이게 감전의 묘미지.
적에게 선택받은 자.
감정이기 때문에 드빙이 방금 녹은 거지. 난입이었으면 딜 부족해가지고 나르한테 압살당했다.
포탑을 파괴.
인정. 딜 봤죠, 딜. 이게 감전 뿅맛이라니까요, 딜이.
놈들도 날
이게 근데 대신에 할 때 Q 돌진까지만 감전 안 터지거든요. 근데 Q 돌진 평타를 안 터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가지고 한 번씩 진입각 잴 때 Q하고 돌진 한 다음에 평타 치지 말고 한 번 더 들어가면 딱 거기에서 모으고 W 쓰면 바로 감전 팡 터지면서 딜이 은근 잘 박히거든요. 이게 묘미죠. 이건 저는 좀 봐준다 끝까지. 예, 다 왔죠.
무지한 노예 같으니라고.
감전 탱커나 이런 애들 서폿이나 탱커한테 터뜨리면 안 돼요. 뭐 터뜨려야 될 때는 터뜨려야겠죠. 저거 살짝 물린데? 아, 물렸다. 네. 괜찮아, 이렐린 잘하니까 그거 뭐 잠깐만 뭐했나? 이거 뺏기면 오케이, 됐다. 그러면 야, 우리 포피 형 화났네, 화났네.
난 진실만을 말.
좀 치고 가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거리 가야겠는데? 아이고, 여기까지만 하자. 나 마나가 살짝 없다. 미안한데. 오, 얘들 활동했다 그래도 이거. 근데 이것도 화났네? 자꾸 많이 화났는데? 감정 들어왔다 플레이에. 또로로롱? 여기에서 이제 뭐야 되니?
이걸 리치베인 올리자.
땅거미가
나 리치베인 갈래. 어차피 감전이라서 리치베인이 더 나을 것 같은데. 나중에 생각하면 돼. 일단 방출봉으로 갈 수 있는 템트리가 엄청 많기 때문에 여기서 뭐 하면 올려도 되고, 아니면 뭐 공허 해도 되고, 리치맨 가도 되고, 템트리에 선택폭을 주는 것도 좋죠.
내 뜻을 이룰
제가 볼 때는 지금에서는 리치베인이 나을 것 같은데. 이건 천천히 보이죠. 탑이 너무 가까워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나 안 갈란다 그냥 저기.
거짓된 빛에 따르지
아쉽네. 저 한타는. 한타 너무 아쉽다. 구도가 너무 안 좋았어 방금. 구도가 너무 안 좋았다.
다 받아들여라.
8초. 이걸 2차를 줘야겠네. 여기서는 막을 만하겠다. 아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들어가자. 어떻게 들어가냐? 이거 되지 않을까? 것 같은데? 아, 저거는 나 할 게 없다.
난 진실만을 말하리.
넘어갈 거고. 딜은 나오는데 저게 월식이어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거짓말은 이제 그만.
됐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아, 이거 Q 못 맞춰가지고 <laughs> 골로 갈 뻔했네. 리얼로. 두분 궁 온지 잘 보자. 야, 안되겠다. 모래를 올리자. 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저건 아니지. 아, 이 깜짝 놀랐네, 딜. 아, 근데 Q는 또 왜 못 맞췄대? 아까 분명히
땅거미가 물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1, 1, 1, 5 뭐 아니었나, 나? 야, 그래도 2층 잘했다. 방금 난입이었으면 나 터졌을 것 같은데. 알겠습니다.
여기까지 아니야. 그렇지. 깔끔했다 얘들아. 형 그래도 나랑 똥 싼 거 치웠지? 아님 말고. 아, 오랜만에 감전다이애나 재밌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영 안 터질 텐데?
지어
이야. 날래. 수고링.
소환사분의 게임을.
아, 감전 좋았다. 초반에 실수한 거 빼고는. 아, 좋았다, 좋았어. 아휴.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. 딜 한 번만 보자. 아, 그리고 카이사보단 잘 넣지 않았을까? 그리고 미드라이너인데 나름? 아, 당연하지. 이 정도면 됐다. 또 봐. 또로롱 뾰로롱 뽀로로롱 또로로롱 또롱.